네, 이번 시간 강의는 시편 백십구 편 칠십 절에서 팔십 절 제십 단원입니다. 백십구 편 십 단원. 십 단원 이제 제목은 하나님의 성실, 예, 끝까지 인도하시는 그 성실을 끝까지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성실 때문에 영혼이 일어난다. 그걸 말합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이, 이 말씀하는 중에 보면 성실하신 하나님이 나와요. 성실하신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은 성실한 걸 좋아한다. 그러니까 요 갈렙이 나는 여호와님께 충성하고 성실했다. 굉장히 성실한 단어는 좋은 겁니다. 부지런하고 끝까지 그 뜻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부지런하고 끝까지 섬겨야 섬겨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도 우리를 부지런하게 끝까지 인도하는 거예요. 네? 중간에 버리고 하나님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사람들이 영혼이 살아나는 것은 하나님이 끈질기게 우리를 붙드신다는 거예요. 인도한다는 거예요. 네? 또 넘어질만 하면 또 붙들고 넘어질만 하면 또 붙들고 그렇게 해서 기어코 영혼이 살아서 돌아가도록 살아가도록 자기가 뭐 특별하게 버리거나 하나님을 떠나거나 이러면 모르지만 자기가 노력하려고 하나님을 붙들고 영혼을 살리려고 하는 그런 의지가 있으면 하나님 절대로 무너지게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의지가 문제지 하나님 탓할 수 없다는 거죠. 그것을 이제 여기 십 단에서 이야기합니다. 칠십삼 절입니다. 예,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이제 이, 이제 이 시작부터 이제 하는 거죠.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웠다. 이 말은 이제 뭐냐면 내 육체도 영혼도 여호와 하나님이 만들었다 그 말이죠. 우리의 시작은, 믿음의 시작은 뭐냐? 아, 하나님이 우리를 이 세상을 운 창조했다는 것도 알아야 되지만 자신을, 나를, 내 육체도 내 영혼도 우리 여호와 하나님 만드시고 세웠다 하는 그 사실을 알아야 돼요. 거기에서 우리 믿음이 시작되는 것이지. 창조주도 뭐 창조주는 그럼 설령 믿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는데 이렇게 안 믿는 사람들은 그 사람은 절대로 영혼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 성경을 안 믿는 거거든. 성경에서 우리가 부모로부터 육체를 얻지만 실질적으로는 여호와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시편 백삼십구 편인가 뭐 어디 보면 거기 보면 그 사, 인간의 태어남과 일어남에 대해서 저 창세기 전에 나오거든요. 하루도 되기 전에 벌써 뭐 하나님이 보시고, 예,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우리를 만드셨다고 그렇게 정확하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만들었다 이렇게 하면 그래서 성경을 부인해 버린다는데, 성경 부인하는 사람이 어떻게 자기가 어때 구원을 받을 수 있나? 성경 부인은 우리가 성경대로 지금 영원히 일어나고 살아나는데 성경을 안 믿는데 무슨 구원이 일어납니까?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을 배우게 하소서. 깨달아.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이 여호와 하나님이 나를 만들고 창조했다고 하는 이런 믿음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뭐냐? 더 깊은 자신을 하나님을 아는 깊은 깨달음을 우리에게 준다는 것이죠. 네? 그럴 때에 이제 아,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하나님의 백성이면 내가 뭐 해야 돼요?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이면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지. 하나님의 백성 아닌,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하나님의 법을 안 지키고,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우리가 영혼을 안 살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안 모시는 거예요. 부모가 말입니다. 어려움을 겪으면 그 부모가 나를 낳아주고 나를 키웠다고 하는 이, 이 믿음이 있고 이 효도가 힘이 있으면 그 부모가 아프면 어떻게 돼요? 내 집에 모시게 된다니까. 근데 보면 아들하고 며느리하고 다른 거라. 다를 수밖에 없는 거라. 아들은 모시고 싶은 거라. 왜? 그 분명히 내가 낳은 부모고 내가 낳은 거라. 그런데 며느리는 다른 거라. 며느리는 자기를 낳고 자기가 키운 게 아닌 거라. 그래 며느리한테 자꾸 의지하려니까 며느리 싫다 하는 거라. 근데 아들은 안 그런 거라. 아들은 거기서 애매모호한 거라. 눈치 보는 거라. 네? 그리고 아들이 자기가 많이 하는 것 같으면 될 끼인데 아들은 손도 안 대고 여자한테 다 하라 하니까 여자는 이제 뒤로 넘어지는 거지. 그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 이제 안 되니까 돈으로 하자 그러면 돈으로 하자. 네? 거기서 그게 나오는 거예요. 만약에 입장을 바꿔놓고 이제, 예? 처갓집에 와가 내가 살면 그 자기 엄마 보고 며느리가 그 자기, 자기 친엄마니까 가져가겠어? 안 그런다니까. 그래도 자, 그 남편은 또 뭐라 하겠어? 마 갔다 저 갔다 뭐 시설에 갖다 넣지 이런다니까. 어.
그런 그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신앙 사상에도 마찬가지예요. 신앙. 하나님이 나를 창조했고 내 아버지다 이 생각이 우리가 믿음을 딱 들어요. 아이고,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 내가 모시고 살아야 되지. 그러면 저절로 내 영혼이 일어나잖아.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만드신 게 아니다. 나는 이 땅에 인간으로 왔고 그분은 하나의 신으로만 존재한다 생각하는 거예요. 신으로. 다른 종교처럼. 그리고 이분이 내 아버지다. 신이 내 창조주다. 내가 모시고 살아야 된다. 나와 함께 살아야 된다. 이런 개념이 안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 믿음이 시작이 말입니다. 잘 배워야 돼요. 성경을 바로 배워야 돼요. 바로 배우면 자연스럽게 이 분이 아, 내 아버지구나. 내가 모시고 살아야 되는구나. 함께 살아. 이것이 믿음이 저절로 이해가 되는데, 예? 진리를 깨달으면. 그런데 이게 <laughs> 진리를, 성경을 제대로 못 깨달으니까 근본적으로 그분은 신적 존재고 나는 별도의 나는 그냥 다른 종교처럼 종교심으로 신을 섬기듯이 그렇게 생기니까 그분이 나와 함께 아니고 그냥 나는 그냥 조금 섬기면 되고 조금 그냥 이렇게 하면 된다. 교회만 다니면 된다. 이런 신념을 갖는 거야. 그런 사람은 믿음 자체가 벌써 틀려버려요. 여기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고 이 사람은. 창조의 개념, 나를 만드신 창조자구나. 응? 그걸 다른 말로 아버지다 그렇게 말했는데 그렇게 말해요. 칠십사 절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은, 그리고 이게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라는 말은 영원히 산 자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하나님을 아주 가까이 하는 사람들, 다윗 같은 사람들, 모세 같은 사람들, 제자 같은 이런 사람들 하죠. 그리고 이런 사람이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은, 그러니까 한, 이 사람이 믿음이 뭡니까? 하나님이 나를 만드시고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고 하나님이 영혼을 내 영혼을 세웠다. 이 그리고 이 하나님의 계명을 그러니까 내가 아주 좋아하는 사람들이 주를 경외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이런 사람을 좋아하는 것은, 기뻐하는 것은 이 말이죠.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는 까닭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법도를 지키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이제 영원히 산 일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좋아한다는 거예요. 기뻐한다는 거예요. 왜, 왜 좋아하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좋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뭐, 어, 법도를 잘 지키는 사람이 영원히 살아나니까. 또 자기의 그 아까 내가 말씀했지만 우리가 속에 하나님의 영을 모시고 살면 한 영이기 때문에 동질성이 있어가지고 금방 만나도 이 혈색이 달라도 바로 만나도 바로 하나의 어떤 느낌을 얻는다니까. 영이 똑같아서.
그만큼 이게 경외하는 자들은 이 말씀 좋아하는 사람을 굉장히 좋아한다는 거예요. 칠십오 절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예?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은 의롭다는 것을 먼저 전제하면서 뒤에 뭐냐면요, 하나님이 자신을 괴롭게 했다. 괴롭게 했다. 예? 고난을 줬다 이 말이죠. 고난을 줬다 이 말이죠. 그리고 욥의 고난처럼 고난을 주고, 욥을 고난을 준 이유는 뭐냐면 욥의 육신 신앙에서 영혼을 일으키는 그 신앙 때문에 하나님이 고난을 줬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라니까. 어떻게 보면 이거 욥을 보고 하는 말이에요. 욥을 보고. 예? 그래 하나님께서 이 심판은 의로운 거예요. 공평하다, 의롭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이 하나님 해필 내가 왜 이 고난을 겪어야 합니까? 내가 왜 이렇게 가난하게 살아야 됩니까? 내가 왜 십자가를 져야 됩니까? 이렇게 할 필요 없다고 없단 말 알겠죠? 하나님이 내게 다른 사람이 없는 고난을 주고 내게 고난 역경을 주고 만약에 질병을 줬든지 거기 가난든지 무엇인지 몰라면 이 봉사가 많든지 힘듦이 있어도 그것은 뭐예요? 공평하다는 거예요. 의롭다는 거예요. 의롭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우리를 무단히 괴롭히기 위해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알겠어요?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위해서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 욥과 같은 그런 고난을 주는 것은, 어? 괴롭게 한 것은 성실 때문이다. 성실. 여기 성실 이제 나오는 거죠. 성실. 성실이란 말이에요. 우리를 더 사랑하고, 어? 더 하나님의 그 부지런함 때문에 끝까지 나를, 응? 붙드시는 그 때문에 그렇더라고요. 붙드시는 것 때문에 여기 보면 칠십삼 절도 보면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응? 아까 그 했듯이 성실하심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그 욥에게 고난을 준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끝까지 욥을 사랑하고 끝까지 영원히 이, 이, 이 욥을 보살피기 위해서 그런 역경 어려움을 준 거예요. 만약에 그 역경 어려움을 안 줬다면 욥은 그 영원히 사는 구원을 못 이룬 거예요. 알겠어요? 존귀한 구원을 이뤘을지 몰라도 다윗과 같은 그런 영원히 살아서 하늘나라 가는 영광은 못 얻었다고.
그거 아니고는 도저히 하나님의 깊은 진리를 깨달을 수가 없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욥을 괴롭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성실 때문에 끝까지 욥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처음에는 아브라함을 이렇게 믿음, 아브라함 믿음을 줘서 우리가 믿음을 가지게 하지만 나아가서 더 이삭의 믿음을 가지게 하고 더 나아가서 영혼을 살리는 그 야곱의 믿음에까지 이르도록 우리에게 뭐요? 그렇게 고난을 준다. 그래서 하나님이 항상 아브라함의 하나님하고 항상 말할 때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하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우리의 육신과 영혼이 온전히 구원을 다 이루도록 끝까지 하나님이 하신다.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지만 사람들이 불순종하기 때문에 구원의 과정 속에서 죽는 거라, 대부분이. 하나님은 완전히 구원을 이루어서 데려가고자 하는데, 빌립보서 일 장 구 절처럼 이루어서 데려가고자 하는데 사람들은 순종을 안 하는 거라. 알겠어요? 순종해야 되는 거야. 칠십구 절, 칠십육 절입니다. 구하오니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위안이 되게 하시며. 그러니까 이 하나님은 자신에게 따르는 자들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뭐 한다는 말씀을 주신다 그 말이다. 저에게도 마찬가지죠. 제가 이야기도 했지 늘 하죠. 제가 처음에 하나님을 은혜를 입었을 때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을 주셔가지고 밤새도록 새벽부터 두 시부터 이 마가복음 십육 장 십일 절 마가복음 그러니까 새벽 다섯 시까지 마가복음 십육 장 십일 절 마가복음 이 입에서 지절로 나오는 거예요. 그 말씀을 준 거예요. 그러니까 그와 같이 하나님이 우리가 이 영혼을 살리자 하고 아니면 또 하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고자 하고 구원을 온전히 이루고자 하는 그 목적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먼저 뭘 주느냐? 말씀을 준다니까. 말씀. 정말 하나님이 끝까지 구원을 이루려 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말씀을 탁 줍니다. 말씀. 그 말씀을 탁 받은 사람들은 잘 변질 안 돼요. 말씀을 탁 받은 사람은 변질 잘 안 하는데 기도만 하는 사람들은 변질이 잘 돼. 하나님 말씀을 탁 받고 나아가는 사람들은 좀처럼 변질 안 돼요. 목사도요. 말씀을 이렇게 탁 받아가지고 말씀 따라가는 사람은 변질 잘 안 돼요. 기도만 많이 하는 사람들은 잘 변질돼. 예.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이 성도처럼 항상 하나님 앞에 구해야 돼. 말씀을 구해야 돼. 말씀을 주세요. 말씀을 주세요. 말씀으로 나를 가르쳐 주세요. 말씀으로 나를 지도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해야 돼. 이 성도가 오늘 여기 보면 전부 그렇게 기도하잖아. 응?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위안이 되게 하시며, 그래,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위안이 되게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이, 이게 뭐냐면 이제 사람이 늘 우리가 말이야, 다윗같이 보면, 다윗도 보면 중간에 실수하잖아요. 우리가 몰라 그렇지 다윗도 실수가 여러 번 됩니다. 우리가 또 알지 못하는 실수도 있을 것이고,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할 수 있다. 그러면 죄인을 우리가 사랑하는 그 불쌍히 여기는 그 마음, 그 말이죠. 응? 그것이 나의 위안이 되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윗이 범죄했을 때에, 응? 이 인자심을 안 베풀어 못 이겨서 거기 컷오프 되는 거라. 응? 떨어져 버리는 거라. 영원히 살아서 하늘나라 가는 그 왕의 영광을 떨어져 버린 거예요. 응? 그런데 거기에 다윗이 그대로 왕의 영광을 영원히 살아서 하늘나라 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인자심, 죄인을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는 그 마음 때문에 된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우리 사람들이 뭐 영원히 살았다, 뭐 하나님이 모시고 산다 하면 대단한 사람 같이 생각하는데 절대 대단한 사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자함 때문에 된다니까. 인자함 때문에. 안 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인자를 몰라서 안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자를 알고 우리가 그저 하나님 앞에 와서 그러니까 죄를 짓고 어려우면 하나님 인자를 생각하면 불쌍히 여겨주세요. 저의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이래야 된다. 그런데 그거 안 하는 사람이 있는 거라. 그게 뭐요? 그게 바로 거만이고 교만인 거라. 교만한 인간은 절대로 그 말을 안 하는 거라. 자기를 안 꺾는다 그 말이야. 교만이란 말은 대가리 팍 들고, 응? 뱀이 보면요, 왜 죽는지 아세요? 뱀이 와가지고 사람한테 왜 죽는지 알아? 응? 뭐 뱀을 안 잡아보면 모르지. 뱀이 죽는 이유는요, 뱀이 도망가도 사람들이 잘 안 잡아요. 그리고 뱀이 대가리 바닥에 땅 깔고 있으면 뱀이 있는 줄 몰라. 그런데 이 뱀이가 가만 대가리 파닥 이렇게 있어요. 파닥 들고 무섭잖아, 그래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걸 보고 기겁을 해가지고 몽둥이 찾아와가지고 두드려 잡아버리는. 대가리 팍 들어가서 무섭잖아. 요, 내가 안 물어도 다른 사람 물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두드려 두드려 잡아본다니까. 그게 여기 교만인 거라. 사람도 마찬가지라. 사람이 고개 숙이는 사람을 죽이는 사람 깡패 아닌 다음에 그런 사람 어디 있어요? 깡패도 고개 숙이면 그냥 가르치는 사람 많다. 그런데 이 지가 이 돈이 꼭 안에 배워 대가리 팍 들어가 이렇게 있는 사람, 달라드는 사람. 그게 교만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하든지 이거 날려버리는 거예요.
지가 피해보든 말든 간에 그런 걸 날려본다니까. 이 교만이라니까. 여기에 그 말이에요. 인자를 베풀어더라. 이 말은 하나님 앞에 항상 우리가 고개를 숙여야 돼. 에? 이제 불쌍히 여겨주세요. 도와주세요. 이게 습관이 돼야 된다. 하나님 앞에 이 영원히 살아있는 사람들. 이 말씀을 알아야 이게 되는 거예요. 이 말씀 모르는 사람은 대부분에 달라드는 거예요. 내가 뭔 잘못했는데, 내가 어떤 잘못했는데. 옛날에 내가 사회 갈 때 보면 나는 몰라. 그 사람이 뭐 어떤 잘못을 했는지 잘했는지 내가 모르지. 모른다니까. 절대 모른다니까. 모르는데 그 이제 그 하나님의 손을 놓고 막 이렇게 분별하고 기도해주면 막 지, 지은 죄도 나오고 뭐 잘못도 나오고 막 그러니 그분이 다 이야기하지 뭐. 응? 이러는데 그러면 막 이 사람이 막 성질 팍 내가지고 막 내가 뭔 죄가 있노? 나는 있는 대로 자기 속에 있는 대로 지은 대로 자기 속에 있는 대로 내가 다 이게 그만 이야기해주는 거. 이 판단은 자기가 해야 되는데 그것도 자기가 순종만 하면 하나님이 해결해 줄 낀데 내가 다 떠들고 뭐라고요? 내가 달라들면 내가 왜 알겠는데 <laughs> 뭐라고요? 뭐라고 했어요? 하면 달라들어요. 아, 답이 없대. 내가 한 거 아닙니다. 속에 있는 대로 그대로 말씀할 뿐입니다. 내가 그 순종만 하면 해결해 줄 텐데 왜 대가리 바닥 들고 가십니까? 예? 잘못했으면 잘못한 대로 나오고 잘한 사람은 잘한 대로 나옵니다. 그게 문제. 지금 하나님 앞에 잘했다 잘못했다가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하나님이 다 용서해주고 해주는데 그 왜 그러십니까? 그래도 이해를 못하고 막 성질 팍 내가 가더라고. 그 내가 뭐 그 사람 일부러 붙들어갈 필요도 없고 가라 갈 필요도 없어. 가든지 말든지 지 맘대로 하는 거지. 음, 교만해서 그렇다. 칠십육 절입니다. 구하오니 주의 종이 하신 말씀 중에 나의 위안이 되게 하시며 칠십칠 절입니다. 주의 긍휼히 여기심이 내게 임하사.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우리가 영원히 그대로 유지되고 하나님 은혜가 유지되는 방법이 얘기 나오는 거예요. 긍휼히 여기심이 내게 임하사. 긍휼히. 긍휼이 뭐요? 불쌍히 여겨주신 거, 용서해 주신, 응? 불쌍히 여겨주신, 응? 내게 임하사. 하나 아까도 했대. 하나님의 성실하심도 있고요, 인자하심도 품성이 있고요, 또 뭐요? 긍휼히 여기는 품성이 있다. 긍휼히 여기는. 그리고 우리가 이걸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잘 받는 사람들은 이걸 잘 알아야 돼. 응? 성실하심, 인자하심, 이 단어를 잘 알아야 돼. 긍휼히 여기심, 불쌍히 여기심, 단어, 은혜라는 단어, 사랑이라는 이 단어를 잘 알아야 돼. 물론 공의라는 단어도 알아야 되지만 이 단어를 잘 알아도 우리가 큰 은혜를 받는다고.
그 단어를 찾아가지고 빨리빨리 그냥 대처를 해야 되는 거야. 응? 자기가 잘했을 때, 잘못했을 때에, 뭐 필요할 때 그 단어를 찾아가지고 그걸 내세우면서 그걸 중점적으로 해야 되는 거야. 내가 죄를 용서받을 것 같으면 아까 말한 대로 자꾸 인자신 하나님, 인자신 하나님, 긍휼하신 하나님, 자비하신 하나님 이래야 되는 거야. 예? 좀 용서받을 놈이 자꾸 그래야지. 용서받을 놈이 공의 하나님, 공의 하나님, 공의 하나님, 이 전능하신 하나님, 어, 만군의 주 이렇게 하면 정난 나는 거라. 그거는. 그런 군사적 용어인 거라. 그것은 긍휼이 없는 거라. 그냥 칼로 쳐버린 거라. 알겠어요? 위험한 거예요, 그거는. 군사적 용어 속에서는요, 거기서는 봐주는 게 없다는 게 그냥 목 날라버리는 거지. 그냥 끝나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자꾸 긍휼히 여겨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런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즉 불쌍히 여겨줘야 내가 살아야 되는 거야. 내가 사는 거예요. 겸손하면 하나님이 높여주고 교만하면 낮춘다는 말이 그 말이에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 앞에는 일부러 우리가 특별하지 않은 경우에는 우리가 낮출 필요 없어요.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는요 항상 낮춰야 돼. 알겠어요? 그게 습관화돼야 돼. 하나님 앞에 머리 들면 안 돼. 그럼 바로 죽는 길이야. 독사대가리 되는 거 한 가지야. 주의 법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즐거움이니이다. 자, 여기까지 하고 화면을 정지시켜주고 다시 하죠. 시간이 좀 많이 걸리네.